2024년 제3회 필기시험 관련 수험자 주요사항 안내가 한국산업인력공단 홈페이지죠. 큐넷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데요. 자, 거기를 보시면 필기시험 일정에 관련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원서 접수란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원서 접수란을 보시면 기존에는 수도권 지역과 수도권 외 지역으로만 나뉘었었는데 이번에 수도권 외 지역 중에서도 충청과 강원 지역은 6월 18일 화요일 10시, 수도권 외 지역 중에서 전라와 제주, 경상 지역은 6월 18일 화요일 11시에 시험 원서 접수가 시작이 됩니다. 수도권 지역은요, 화요일 14시부터 시작이 되고요. 우리 시험 원서 접수 종료일은 셋 다 동일합니다. 6월 21일 금요일 18시까지 원서 접수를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시험일 같은 경우에는요, 2시간 이하 종목은 7월 17일부터 19일, 그리고 21일부터 23일까지 총 6일간 진행이 되고요. 2시간 초과 종목 같은 경우에는 7월 5일 금요일부터 7월 16일 화요일, 24일부터 27일 총 16일간 진행이 됩니다. 우리가 자세한 종목별 시험일은 제가 영상 뒷부분에서 알려드릴 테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통사항 마저 보겠습니다. 사전 입력 서비스가 나와 있는데요. 우리가 시험 원서 접수를 보다 편리하게 하고 싶은 경우에는 반드시 사전 입력 서비스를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은 시험 원서 접수를 동시다발적으로 많은 수험생분들께서 하시기 때문에 대기 시간이 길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시험일, 원하는 시험 장소에서 시험을 보고 싶다면 이 6월 14일 금요일 2시부터 오후 2시부터 6월 17일 월요일 23시 59분까지 반드시 사전 입력 서비스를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사전 입력 서비스를 완료하셨다면 이제 원서 접수를 할 때 마이 페이지에서 바로 결제와 장소 선택까지 빠르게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장소 및 일정 변경 서비스는 26일 수요일부터 그리고 27일 목요일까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만약에 내가 시험 접수를 못하더라도 빈자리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빈자리 접수 기간 반드시 잘 확인하셔서 만약 부득이하게 내가 시험을 못 신청하셨더라도 이제 6월 29일 토요일 10시부터 6월 30일 일요일 18시까지 빈자리 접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환불 기간은 다음과 같고요. 응시 자격 기준일은 7월 27일 금요일이며 합격자 발표 예정일은 8월 7일 수요일 9시입니다. 오전 9시. 그런데 우리가 필기시험 같은 경우에는 CBT 시험 방식이기 때문에 시험을 친 그 자리에서 바로 합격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합격 여부가 확인이 되고 응시 자격 서류 제출까지 완료해야 이 합격자 발표 예정일에 최종 합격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라인 서류 제출 잘 보시고요. 만약에 유사 종목이나 동일 종목에서 서류 제출을 한 적이 있다면 자, 이 부분은 따로 추가로 진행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자, 종목별 일정이 상이함으로 반드시 시험일을 확인하셔야 되겠고요. 우리가 장소 및 일정 변경 서비스 안내, 그리고 빈자리 접수 이렇게 안내해서 자세한 내용이 있습니다. 영상 잠깐 멈추시고 한번 읽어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CBT 시험 운영 시간입니다. 1부부터 8부까지 총 8개의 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입실 시간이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시험일, 종목별 이제 시험일이 다 다르다고 했잖아요. 종목별 시험일에 따라 이렇게 부가 정해져 있어서 우리가 아마 이 4개, 8개가 다 시행되는 것이 아니라 시험 장소마다 이 부가 정해져 있을 겁니다. 그 부에 맞게 알맞게 시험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자세한 사항은 제가 고정 댓글로 어디서 이 내용을 볼 수 있는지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우리 종목별 시험일을 보러 한번 가보시죠. 2024년 기사 제3회 필기시험 종목별 일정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우리 2시간 이하 종목은요, 17일부터 19일, 21일부터 23일까지 총 6일간 진행이 되는데요. 이 종목에는 소방설비기사, 기계와 전기 분야, 그리고 설비보전기사 등이 해당이 됩니다. 자, 그리고 밑으로 내려보시면은 쭉쭉쭉 내려서 소방설비 산업기사 기계 분야와 전기 분야까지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2시간 초과 종목은 7월 5일 금요일부터 7월 16일 화요일, 그리고 이 중간에는 없고 7월 24일부터 7월 27일까지 총 16일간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관련된 종목이 어떤 것이 있는지 보면은 밑에 보시면 전기공사기사 있고요. 전기기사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더 내리다 보면은 이제 전기공사산업기사가 있고요. 전기산업기사가 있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종목별 시험 일정이 다르니까 꼭 참고하셔서 원하는 시험일, 원하는 시험 장소에서 잘 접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산에듀 강사 권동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